세키로 이름만 진짜 공략. 이번에는 술고래 주조 피처링 마사나리 편입니다. <laughs> 의부의 수호방울로 히라타 영지에 왔을 때, 3년 전에 왔을 때 나오는 녀석들이죠. 이 녀석이랑 제일 가까운 기불이 이 히라타 영지 안채 기불입니다. 뭐 일단 추천 스킬 뭐 아시나 5종 끝. <laughs> 너무 건성이라고 하지 마십시오. 이제 슬슬 필요성이 있나 느껴지고 있으니까요. 진짜 아시나 5종 끝이에요. 뭐 공중유파기랑 닌자의 눈도 있으면 좋죠. 있으면 좋고 뭐 없어도 되고. 일단 가는 길이 험난한 건 예전이랑 마찬가지인데 예전에 비하면 오히려 나을 수도 있습니다. 필요한 게 잠깐만요. 아이씨, 저게 꼬였다. 에헤이, 패드가 설정이 꼬였다. 됐습니다. 필요한 게 뭐냐면 도자기 파편이나 아니면은 손가락 피리가 있으면 됩니다. 일단 영지 안채 귀불에서 이쪽으로 이렇게 수그리고 가요. 수그리고 오른쪽으로 꺾어서 요 아래로 갑니다. 저기서 노닥거리고 있는 저 셋은 그냥 무시하세요. 무시를 하고 여기를 끝까지 이렇게 쭉 갑니다. 끝까지 가서 이 계단을 거쳐서 여기로 오면은 이 지붕 위에 고영도당이 셋이 있어요. 당연하지만 걸리면 굉장히 짜증이 납니다. 잡기도 힘들고. 얘네들을 어떻게 잡느냐? 일단 여기에서 점프, 점프, 매달리기로 여기 매달려 줍니다. 얘 같은 경우는 이렇게 돌아다니니까 얘가 이쪽으로 갔다가 다시 이쪽으로 갈 때 그때 잡아주세요. 아니면 도자기 파편을 던져줍니다. 아이씨, 안 되잖아. 영차, 도자기 파편을 던지기 어려운 곳으로 갔네. 야, 일로 와봐. 푹찍. 요런 식으로 하나를 잡아주시고요. 그리고 요 끝까지 가서 제가 도자기 파편이 닿을지 모르겠어요. 후잇? 안 된다. 역시 안 된다.
안 되면 뭐 내려가서, 이게 저거는 아이고 아이 아니야. 이게 그 손가락 피리로는 저기에 있어도 그냥 부를 수가 있거든요. 그냥 부를 수가 있는데 이걸로 부르는 모습을 일단 보여드리고 싶어서 여기 매달린 다음에 훌쩍 안 되네. 아이, 이쪽으로 가지도 못 가는 거, 가지도 못하나? 아, 간다 간다 간다. 여기서 휙 던지면 와요. 그러면 찍. 다음으로 얘도 슬금슬금 가서 쟤네들한테 들키지 않을까 걱정되는데 얘네들한테 얘를 타겟팅하고 도자기 파편을 유인하고 푹찍. <laughs> 요렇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요 손가락 피리 같은 경우에는 좀 더 쉬워요. 타겟팅하고서 그냥 손가락 피리를 휙 불면은 지들이 알아서 오기 때문에. 그리고 이놈들을 잡아야 되는데 이놈들은 이제 우선순위를 정해야 되죠. 우선순위를. 쏙독새통을 한번 써봅시다. 언놈이 도끼냐? 이놈 도끼, 이놈 횃불맨? 이놈도 도끼 같은데요? 아, 골치 아프네. 그러면 뭐 별거 있습니까? 대강 제일 가까운 놈을 먼저 슬쩍 인사를 해주고요. 아, 도끼맨이었네 방금 그놈이. 그러면 좋습니다. 아까 그놈이 도끼맨이었네요. 도끼맨 먼저 어디 상대하고 나면은 요 찌르기만 조심하면은 무난하게 해치울 수가 있습니다. 저 찌르기를 조심하세요. 찌르기를. 횃불맨도 없었네. 그러고 나면 짜잔, 저기에 주조가, 근데 분명히 잡았던 주조가 이제 멀쩡히 살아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짜증나죠?
平田屋敷、フクロウの手引き。まあ、いかに企何が。
그래요. 얘가 바로 마사나리입니다. 거기에 그 백사의 신사에 죽어있던 마사나리가 바로 얘입니다. 마사나가가 얘 원수를 갚겠다고 나한테 덤볐죠. 여기 보면은 여기에 화살이 있는데 얘는 전이랑 다르게 독화살을 써요. 그리고 여기 얘도 있고, 얘는 그냥 뭐 어차피 인사를 해줄 거니까. 그리고 여기에 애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기에도 이렇게 하나 있고, 횃불맨에 뭐 도끼맨에 많아요. 그럼 얘네들을 어떻게 잡느냐? 뭐 도자기 파편으로 하나씩 유인하면 되죠. 아니면 얘를 잡고, 얘는 뭐 간단히 잡을 수 있어요. 그리고 보면은 여기에 횃불맨, 활맨, 그 다음 얘가 도끼맨인데 얘는 술 마시느라고 다른 애들이랑 이렇게 상대를 하고 있어도 잘 안 와요. <laughs> 여기서 맨 처음 잡아야 될 건 이 횃불맨이에요. 횃불맨이 접근전에서 은근히 짜증나니까. 그리고 나서 요 활맨을 잡고 여기에 요 하나가 있는데 걔를 상대해주면 됩니다. 요 손가락 피리가 있으면은 요렇게 타겟팅해서 피리를 불면은 얘 하나한테만 이렇게 어그로가 끌립니다. 그러니까 얘가 슬금슬금 와요. 오면은 푹찍을 해주면 되고요. 그러면 또 얘한테 이렇게 어그로가 끌려요. 이놈 민감해요. 이놈은 참 둔감하죠. 그러니까 일단 얘를 잡고 얘를 잡고 그 다음에 얘가 일어나면은, 아니다, 얘를 잡고 얘가 일어나기 전에 인사를 해주고 얘를 잡으세요. 재빨리. 가볼까? 보세요. 쟤 안 일어나. <laughs> 얘를 이렇게 재빨리 잡고, 아이 젠장할. 제가 일어나 버렸습니다. 아, 얘부터 인사를 할 걸 그랬네. 일어나는데 오래 걸리니까. 여기에서 이제 주조한테 어그로가 끌리지 않는 게 참 중요하죠. 마사나리랑 주조한테. 그래 그래, 일로 와봐라.
얘는 뭐 1문자 2연으로 점프 유파 기술로 잡으면은 좋죠. 0, 4. 지금 공격력이 상당히 세기 때문에 이렇게 간단히 잡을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아이템들 좀 먹어주고 여기로 이렇게 살살살살 가서 쟤를 인사를 하고, 그 다음 저기에 활쟁이가 있는데, 저기에 활쟁이가 있죠. 여기 보이죠? 얘를 재빨리 죽여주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나서 도망가요. 얘를 잡고, 왜냐면 마사나리는 독을 쓰거든. 아이 젠장! 막혔어, 막혔어! 나무 나무. 아이 젠장할. 어우, 됐다 됐다. 이렇게 도망을 가주세요. 도망을 가주면 여기에 이 고영도당이랑 얘네들을 전부 다 잡고 온 보람이 생기죠. 아, 뿌듯해. 쉽게 도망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주조랑 마사나리랑 이놈들이 쉽게 떨어지질 않아요. 이렇게 마사나리를 하나를 유인을 해주면 좋은데, 됐다 됐다. 드디어 유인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쉽게 떨어지려고 하질 않습니다. 이렇게 됐을 때 이쪽에서 공격을 해서 주조하고 좀 떨어져서 싸워주면 좋습니다. 아이, 독 걸렸어. 그리고 주조랑 멀어지면 얘도 이렇게 바보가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 마사나리의 패턴은 독 쓰는 고영도당이랑 똑같으니까요. 독을 쓸 때 점프해서 1문자 2연을 잘 갈겨준다만 명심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면 이제 주조가 남습니다. 불사베기 써주면 참 좋죠.
주조가 어디 보자. 저 이쪽 왼쪽을 보고 있네요. 그러면 뒤로 돌아가서 인사를 하면 되지. 주조 패턴은 똑같아요. 마사나리가 하나 더 있어갖고 같이 있어갖고 마사나리 잡는 게 좀 짜증난다 뿐이지. 그리고 여기에 서갖고 살아서 겐세이 해주던 겐사이 아저씨가 이미 죽어 있습니다. 주조 뭐 패턴 똑같으니까요. 옛날에 선풍배기를 썼던 거 대신에 불사배기를 써갖고 확확 깎아주면 됩니다. 너 언제 술 먹으니? 도망! 한 번, 두 번 공격했으니까 불사 배기 해주고 도망! 아이고, 맞았다. 불사 배기 해주고 도망! <laughs> 갔어야 되는데 늦었어요. 안 죽었다. 한 방 한 방이 강력하니까. 젠장할! 이렇게 실수를 연달아서 했지만 표주박이 많고 불사배기가 막강하니까 벌써 이만큼 깎았죠. 한 번, 두 번. 한번 불사배기 1타만 치고서 도망치는 게 제일 안전한 게 아닐까 싶어요. 1타만 치고 도망치는 게 제일 안전하네. 까꿍. 와와와와와. 에이씨. 지저분하게. 아, 도쿠지로랑 싸울 때 그 느꼈던 그 답답함이 싹 가십니다. 필드가 넓으니까. 도쿠지로는 필드가 경사진데다가 좁아갖고 굉장히 답답했어요. 한 번, 두 번, 이럴 때 불사배기를 한번 갈겨주고 도망가. 이게 제일 안전합니다. 1타만 때리고 도망가기. 갈겨주고 도망가. <laughs> 아이, 안전하네. 1문자 2원을 한번 써볼까요?
이것도 뭐 1타 때려주고 도망가는 게 제일 안전하죠. 이것도 되고, 쪽배 건너기 몇 타까지 맞아주나 한번 볼까요? <laughs> 아마 3타까지는 맞아줄 것 같은데, 한 번, 두 번 했으니까 마지막 타를 때리기 전에 도망가야 되네요. 어이, 젠장을 잡혔다. 이런 식으로 쪽배 건너기 같은 걸로 이렇게 놀면은 위험합니다. <laughs> 얌전히 제일 좋은 불사베기 1타만 씁시다. 한 번, 두 번 했으니까 불사베기 1타를 써주고 도망가고, 불사베기 1타 뒤에 도망가는 게 제일 안전해요. 1타를 써주고 인사를 해버리면 됩니다. 이렇게 주조는 졸개들 처리하는 법만 알면은 옛날에 상대했던 주조랑 패턴이 똑같으니까요. 거기다 필드가 이렇게 평평하고 넓어요. 중간중간에 장애물이 좀 있기는 하지만 필드가 평평하고 넓어서 뭐 저처럼 이렇게 막 놀거나 실험한다고 뭐 2타 때리거나 뭐 이런 것만 하지 않으면 그렇게 no damage로도 깰 수가 있습니다. 옛날하고 다르게 불사베기도 막강하고 좋아요, 아주. 그러면 술고래 주조 피처링 마사나리 편 끝.